어디를 세보세요. 어디를 세보세요. 치세요.
존나 갖고 들어오네.
봐봐요. 여기 이렇게 있죠. 이 정도 해야 약간 나가는 거예요.
더 손이 더 들어와야 되는 거지, 안으로.
터더라도 상관없죠. 그러니까
근데 시선 처리 이런 건 괜찮아? 상관없어?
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일자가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일자잖아요. 요 프레임 때가.
응.
그러니까 이미 공이 날아가고 있을 때가 형이 최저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가 최저점, 요새 이때가 헤드가 제일 낮게 있을 때일 거 아니에요.
그걸 더 빨리 만들어줘라.
그렇죠. 그래서 그 기준이 항상 12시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푼다고 하는데도 지금 여기서 맞잖아요.
그렇게 풀어치는데.
예. 형 그전 거 한번 찍어볼래요? 그러니까 형 느낌에는 항상 여기서 맞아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그쵸. 완전 이런 느낌으로 맞아요. 이게 헤드가 똑바로지. 형이 이렇게 가면 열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아, 이거 아니야. 아, 이제 느낌 조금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바퀴는 되게 땅이 잘못된 것 같은데.
뒤에서 쳐, 뒤에서.
땅이 좋다.
괜찮아요. top ball 맞을 수 있어요. 더.
더 낮고.
근데 top도, 그거 봐봐요. top이 맞았잖아요.
응.
낮게 갔죠.
응.
근데 그 top 맞는 느낌으로 형이 낮게 이걸 들어가면 상관없다는 거죠. 이해됐죠?
응.
더. 지금도 슬라이스.
우리 김프로님 너무
푸는 것하고 여기 임팩트 타이밍을 맞추려면 몸통 회전을 그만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아요.
그래, 지금 말하는 게 와서 풀면서 회전인 거죠.
아,
근데 저는 지금 두 개가 이게 같이 안 되는 거고, 이것조차도 안 되는 거고.
아니 근데 그 우리 김영남 프로님이 나한테 맨날 강조한 게 그거 같은데, 여기서 풀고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똑같은 원리네, 드라이버 샷하고.
맞아요.
그렇죠.
예. 더 풀어, 그죠? 풀어, 풀어. 계속. 예, 맞아요.
오, not bad. 그나마. 그렇죠, 그렇죠. 네. 좀 낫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조금 돌기만 하면 되겠네.
네. 근데 지금도 회전이, 와, 나도 그 말 하려고 했어요. 회전이 부족해요. 잠깐만요.
정신이 없어. 이거 높이도 지금. 그 오른발을 빼 하는 이유는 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뭐, 그 패스 값도 맞고, 그리고 떨구는 것도 맞고, 그러니까 두 개 다예요.
아.
이 대장님 뒤로 갈 다리를 좀 접어서
봐봐요. 네. 여기 봐봐요. 일로 가죠. 일로, 일로. 일로 가죠. 그러면 체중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 형 봐봐요. <laughs> 일단
이거 하지 말라고.
이게 이제 백스윙 해도 <laughs> 왜 이렇게 자꾸 조금 조금 얘기, 그쵸? 이쪽에다가 가면서 맞아야 돼. 가면서. 우, 좌. 그쵸? 이해되세요? 그럼 형은 느낌이 이쪽 느낌이죠.
그렇지. 나는 완전 이렇게.
이 느낌인데 손은 이쪽인데 몸 이렇게 와서 얘가 일로 오는 거지.
근데 보통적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치게 런이 있어야 되는데 런은 없어.
그죠? 왜냐면 이게 올라가다 맞잖아요.
응.
네. <laughs>
조금 느낌 왔어.
오케이. 좀 괜찮다. 그런, 그러면 형이 지금 이렇게 빼고 치면 느낌이 읽어서 여기가 로드가 빨리 오죠. 그런 느낌이 좀 좋아요. 약간 원래처럼 이렇게 또 이렇게 가면 체중이 확실히 저쪽으로 가야 돼요. 치고 났을 때는 우, 우, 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가장 그냥 진짜 기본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주 틀려요. 나도 그렇지만.
괜찮아. 위로가 되지는 않아. 위로가 되진 않는데 우리가 옛날에 배울 때나 아직까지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
많죠.
많지.
네.
근데 그나마 나는 이제 뭐 내가 뭐 잘나고 못나고를 떠나서 일단 그나마 나는 왼쪽에 두려고 하지 않고, 그치, 나도 자꾸 바운스로 가려고 하게 하는데 내 자신 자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